안녕하세요. 남양주에 위치한 명지암 천관 장군보살입니다. 2020년 경자년 양력 7월달 지금 하고 있어요. 이번에는 호랑이띠 할 차례예요. 호랑이띠. 아, 말만 들어도 좋아. 근데 이 한여름에 너무 더워. 그쵸? 근데 재물은 늘기 시작하고요. 쌓이고요. 그리고 눈으로 확인이 돼요. 즐겁지 않으세요? 문서도 보이고 내 것으로 만들자. 내 것으로 만들자. 하니까 하늘에서 그래 너 그럼 이제부터 명예도 한번 누려봐 하고 콕하고 찍어주네? 받으세요. 좋지 않아요? 호랑이띠들 이제 내가 앉은 자리 구축을 조금씩 조금씩 해나갈 때예요. 음력으로는 5월달이잖아. 그쵸? 음력으로 5월달 엄청 더워요. 더운데 더운 거만큼요 시원하게 속이 뻥 하고 뚫릴 일이 생기실 거예요. 너무 좋다. 시작부터. 자, 그럼 23세 무인생 들어갈게요. 경쟁 상대는 적어지고요. 나이 어린 친구들인데도 불구하고 위로 뻗어나갈 길만 남았어요. 이게 내가 누구인지, 나 호랑이띠인 내가 누구인지 인정을 받는 그런 기회가 와요. 기회는 흔치 않으니까 놓치지 말자고요. 재물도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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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기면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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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나요. 재밌죠? 네, 이거 지금 뭐 꿈꾸라고 하는 소리 아니고 이런 일이 분명히 벌어지기 시작할 겁니다. 그러니까 내 거 분명히 챙기세요. 35세 병인생. 배도 부르고 손만 뻗으면은 다 내 것이 되는데 아니 무엇을 망설이고 있어요. 게으름 피우지 마세요. 덥다고 늘어지지 마세요. 응? 시간이 아깝기만 해요. 왜 시간을 그냥 보내세요? 아니 손만 탁 뻗으면 저것도 내 거 만들 수 있고 저것도 내 거 만들 수 있는데 아니 왜 안 움직여? 아, 움직여야지. 아니면 지금은 내 거가 다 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면 지금부터 내 걸 만들 수 있게끔 만드시면 돼. 근데 그게 어렵지 않아. 굉장히 쉽거든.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요. 잡아라. 지금까지 배짱은 다 어디에다 두었나 라는 소리를 하늘에서 해. 배짱 부리셔도 됩니다. 그리고 더워서 늘어져 있는 것은 좋은 현상이 아니야. 나를 알아줄 때까지 움직이지도 않는데 나를 알아줄 때까지 기다리고 있으면 누가 알아주겠어. 그쵸? 내가 손을 뻗어서 나 여기 있어. 야, 나 여기 있거든? 이보세요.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라는 사람이 여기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보이죠? 그 사람이 보여? 이러면 그때부터는 쭉쭉쭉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시간 보내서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고 움직이시기 바랄게요. 47세 갑인생.
성주운이 들어오는데도 자기 잘난 맛에 멋대로 생각하고 멋대로 움직이면 나중에 땅 쳐요. 어? 자기중심 자존감 높은 거 좋지만요. 나무도 어느 정도까지 자라면 성장이 멈춰요. 그쵸? 가지만 가지만 많아져. 옆으로 옆으로만 늘어져. 어? 근데 그게 뿌리가 튼실하지가 않다. 예를 들어. 그러면 아무것도 내 걸로 만들 수가 없어. 나무 곧 쓰러져 버려요. 가지만 많으면 뭐 가지 많은 나무 바람 잘 날 없다고. 바람 불고 태풍 오면은 그 가지가 바람에 이겨내겠냐고. 안 이겨내지. 그 이겨낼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운인데. 하늘에서 준다고 하는데 자기들은 자기 잘난 맛에 받아먹지도 않아? 받으신 분들한테 얘기하는 게 아니야. 받으신 분들은 지금부터 열심히 뛰시면 돼요. 뛰시면 다 가질 수 있어요. 그런데 안 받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기다린다고 운은 문 앞에 똑똑똑 맛만 보여주고 그냥 가면 끝이야. 그러면 10년 또 기다려야 돼. 그 10년 동안 눈앞에서 운 사라져 가는 거 뭐 본인의 눈으로 다 지켜보면 뭐 그걸로 끝이지. 그렇지 않겠어? 성장이 눈앞에서 딱 멈추는 게 보여. 응? 그리고 눈앞에 두고 있어도 내게 되는 줄 알고 그렇게 착각을 좀 하고 있는데 내 거 안 돼요. 남들은 나보고서 무슨 뭐 잘났다, 어머 넌 멋지다, 뭐 어머 너 너무 잘했어. 움직였을 때나 듣는 소리. 뒤에서 움직이지도 않고 저거 내 거야 말로만 이러면 뒤에서 다들 뒷담화들 해. 뭐라고? 한심하다고. 그러니까 그런 소리 손가락질 받지 마시고 본인만 모르고 있어요. 지금 운을 받아야 되는 시기에 운을 다 놓쳐버렸다. 어쨌든 뭐 아직도 운은 받을 수 있어요. 한여름만 조금 지나가서라도 운은 좀 받으세요. 그렇게 해서 부탁드리죠. 내가 왜? 경자년에 갑인생 47세, 47세도 마찬가지지만 운은 어차피 내가 한 번 들어와 10년에 두 번 들어오는 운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는 반쪽짜리 하나는 온전하게 들어와. 그러면 이 운이 다시 들어오려면 10년이 걸려. 그럼 10년 동안 허송세월하고 고생하고 맨바닥에 헤딩할 일 없잖아. 그쵸? 왜 고생을 자초해요? 준비하시면서 준비하면서 준비됐으면 무조건 뛰고, 그리고 뛴 것만큼 내가 갖고 오면 되는 거야. 가져오시는 방법 참모가 되드릴게요. 책사가 되드릴 테니까 기다리지 마시고 서슴지 마시고 두려워 마시고 상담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59세 임인생이요. 그저 그냥 자나깨나 자식 걱정, 가족 걱정, 어? 이제는 그만 본인도 좀 챙기시기 바랄게요. 사업하시는 분들 올 내년 잘 운영해야, 그래야 그 다음이 잘 넘어갑니다. 왜?
아웃에 걸려 있어서도 그렇지만 예를 들어 회사 하시는 분들은 잘 들으세요. 인원을 감축하셨으면 잘하신 거고요. 그리고 새로운 인재 발탁을 좀 하세요. 그래서 하나 둘 정도 심어놓고 키우고 키우는 것조차도 그것도 하기 싫다 그러면 지금까지 가장 오래돼서 회사를 믿고 맡길 수 있는 그런 인재들이 남아있다면 그런 인재를 다시 한번 재조정하시면은 문서 내 거 되고요. 또 새로운 문서 잡으려고 하는 거 잡으실 수 있고요. 놓치면 언제 올지 몰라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곧 사람, 인맥, 인연, 내가 밑에 두고 있는 부하 직원들이 나한테는 큰 발판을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지금 관리 잘 하시기 바랄게요. 그래야 내년 후년도 좋아집니다. 그 다음에 71세 경인생이요. 건설, 건축, 철공 사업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금고 준비하셔서 돈 하나하나 좀 챙겨볼까요? 아우, 너무 좋다. <laughs> 돈 얘기만 나오면 좋대. 아, 돈 싫어하는 사람 없거든. 나도 돈 벌고 싶어요. 응? 근데 이제 뭐 이러고 저러고 하다 보면 불쌍해서 뭐 그러고 넘어가는 경우도 있고 봉사도 좀 많이 하는 편이지만 문서 가지고 움직이시는 분들 문서 무조건 효자됩니다. 잡으십시오. 좋은 아이템 있으면 저하고도 공유하시자고요. 어? 일은 문서로다가 연결된 일들은 무조건 추진하십시오. 혹시 예를 들어서 땅을 사서 그거를 개발을 해서 뭐 주택을 집을 짓는 건축을 하신다거나 하시는 분들이 있죠. 아니면 뭐 건물 다 있는데 리모델링을 한다거나 이런 거 다 들어오거든요. 건설 건축 하시는 분들, 철공업 이런 거 하시는 분들 굉장히 희소식이에요. 그리고 또 토지 개발을 하면서 건설 건축 하시는 분들 묶여있던 부분들이 있어요. 부동산이 뭐 투기지역으로 묶였다가 뭐 근데 풀리는 부분, 그 풀려난 것들 가지고 계셨던 분들 이제부터 대박 한번 쳐보시자고요. 괜찮습니다. 그리고 대신 한 가지 몸조심은 좀 하셔야 되는데요. 폐질환, 뼈, 그리고 위장병 검사는 꼭 필수입니다. 꼭 하시기 바랄게요. 이거 꼭 해 놓으셔야 나머지 인생도 편하시잖아. 그치요? 건강한 게 무조건입니다. 코로나 무조건 조심하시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